닥터파이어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닥터파이어입니다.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시죠? 제가 지난번 핸드폰 케이스를 만들었던 이 사물복사기, 요걸 가지고 또 오늘 재밌는 걸 복사해 보려고 하는데, 이제 추석 때 물론 지폐로 <laughs> 용돈을 받으시겠지만 이런 동전들 있잖아요. 이 동전을 요 사물복사기에다 이렇게 넣고 진공청소기로 팍 빨아들여서 동전을 한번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동전을 복사해서 진정한 머니 프린터로 거듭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시죠. 기대해주세요. 예!
자, 이렇게 100원짜리를 임시로 만들어줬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거를 제가 왜 갑자기 만들어줬냐면 지금 방송이기 때문에 또 제가 이 국가의 법률을 지키지 않을 수가 없어요. 100원짜리 동전이나 뭐 그 밖에 다른 화폐도 위조하거나 훼손시킬 경우에 저는 감옥에 갑니다. <laughs> 그래서 감옥 가기 싫기 때문에 100원을 임시로 만들어줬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일단 원리를 보여드릴게요. 여기다가 이렇게 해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. 왜냐면 뭐 이거 해가지고 제가 금속을 부어서 뭐 100원을 똑같이 만들어서 위조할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뭐 법적으로 큰 문제가 될까 싶긴 하지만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저는 임시로 100원을 만들어서 하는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. 이제 이거를 복사하는 거는 뭐 아무 문제가 없겠죠? 그래서 이 100원짜리 3개를 일단 만들어 봤는데 이 100원짜리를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상판을 딱 녹여주면, 오, 쭈글쭈글해지고 있어. 청소기를 켜고, 자, 이제 가볼게요. 와, 오, 대박. 역시 이 진공청소기의 복사 능력은 엄청납니다. 진짜 100원으로 했으면 이 모양 딱 나왔을 것 같죠? 지금 크기도 똑같기 때문에 좋았어. 이거를 살짝 빼고, 제가 이걸 왜 만들어줬냐면 여러분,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쇳물이나 금속을 녹여서 부을 수가 없어요. 녹아버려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100원짜리 얼음을 만들어서 음료수에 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물을 부어가지고 기분 좋게 300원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? 지금 아침이 됐는데, 자, 여기다가 넣어놨거든요. 오, 이 아이스크림 이따 먹어야지. <laughs> 자, 100원이 잘 얼었을지. 오, 예쁘게 얼었다. 자, 요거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빠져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빼지? 오, 100원, 100원. 보여요? 100원? 100원. 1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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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0원. 지금 또 녹고 있어요, 얼음이. 그래서 빨리 음료수에 타먹도록 하겠습니다. 100원짜리 얼음을 쏘소속. 망했죠? 너무 얇아가지고 빨리 녹아버리네. 아, 이게 제가 상상했던 거는 이렇게 100원짜리가 둥둥둥 떠있는 거였는데, 비록 망했지만 <laughs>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닥터파이어였습니다. 예.
Doctor. Doctor. Doctor.
불장난이 보고 싶지.